함께하면 더 행복한 목요일 밤 해피투게더! 자, 오늘 또 이렇게 해피투게더 네. 박미선 씨가 아직 완쾌가 되지 않으셔가지고 예, 아직 저희와 함께 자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아쉽네요. 예, 예, 예.
예, 안 아쉬워 감정을 담아서 하세요. 감정을 담아서.
예, 아쉽네요.
예, 예.
예, 예. 아우, 아쉬워요.
아, 오늘 저 뒤에는 말이죠.
네.
정말 말 그대로 전설. 우리 말 그대로 이 분야의 또 전설의 이 또 한 획을 그은 분들이 오늘 대기 중에 계십니다.
아. 예.
아, 근데 전설들 너무 시끄럽네요.
아, 그래요?
예.
예.
처음 뵙나 봐요, 자기들이.
함께 해주실 분들 지금부터 우리 세 분이 좀 소개를 해주시죠. 어떤 분들입니까?
대한민국 전설의 아이돌 그룹 H.O.T, 젝스키스, G.O.D, NRG 1세대 원조 아이돌이 한데 뭉쳤다.
몰라보는 재미가 있는 비패돌. 하지만 나이 합의 180세.
오우.
가요계 실버타운 핫재칸 알지?
자, 핫재칸 알지? 예.
핫재칸 알지?
아유, 핫재칸 알지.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잠깐만. 어우. 야, 진짜로 저 90년대 주역들이네요, 그죠?
예, 뭐 말 그대로 H.O.T, 젝스키스, G.O.D 그리고 NRG 요걸 합쳐서 하체까달지로 지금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사실 90년대면은요. 이렇게 같이 앉아 있는 것 자체를 상상을 못 해요. 특히 H.O.T하고 지금 젝키의 이 리더가 지금 이렇게 있다는 거는
90년대 드림팀이에요, 지금.
예.
어벤져스, 어벤져스.
어벤져스죠, 어벤져스. 90년대 어벤져스예요.
그때 같으면 어벤져스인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어벤져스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아니, 말 그대로 진짜 왜 뭉친 거예요?
아니, 왜 뭉치셨는지 이게 좀 궁금하네요.
아, 처음에는 응답하라 1997이라는 그 드라마 있었잖아요.
했었죠. 우리 지원 씨 했잖아요.
네, 지원 씨는 거기서 또 연기를 하셨었고.
네네네.
96년도, 97년도에 젝스키스 H.O.T 이야기가 막 소재로 쓰였잖아요.
아, 그랬었죠.
아, 근데 딱 보면서 느낀 게 결과적으로는 서인국이랑 정은지 씨만 뜨고 저희는 약간 소도구처럼 소재로만 이렇게 쓰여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배경으로만 자꾸 깔리고.
아, 이게 뭔가.
네. 초반에 한 반 정도는 저희 얘기가 계속 나왔는데 너무 재밌게 가니까 정은지 씨, 서인국 씨 사랑 얘기로만 가고 우리 화면도 거의 이젠 안 써요. 그래서 예능판 1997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아, 그런 생각을 희준 씨가 했군요.
네.
아.
기획력이 있네.
근데 이렇게 사실 이렇게 뜨거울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고.
아니 근데 이제 양대 라이벌, 이제 90년대를 대표하는 진짜 많은 이 문화적인 코드 가운데 또 이 H.O.T와 젝스키스는 팬들뿐만이 아니라 사실 리더 두 분 이게 사실은 만나면 이게 싸우지 않을까 우리는 사실 걱정이
팬들이 또 난리 났었거든요.
문화의 충돌이죠.
됐는데.
예.
예?
H.O.T라는 그런 문화와 젝키와의 문화가 충돌이죠. 그때는 정말.
공감이 전혀 안 가요.
넘어가 그냥.
넘어가. 단 한 명이 없네요. 공감하시는 분이.
근데 저희 한창 90년대 활동할 때도 희준이하고는 뭐 이렇게 얘기도 네.
네. 아, 얘기 좀 했어요, 두 분이?
완전 안 했을 것 같은데.
어떤 얘기 하셨어요 그때는?
그때 이제 무슨 음악 프로인데 이렇게 다 출연자들이 이렇게 무대를 같이 앉아서 기다리면서 무대를 보고 이런 그런 음악 프로가 있었어요.
예.
그때 서로 막 이렇게 째려보고 그래요? 뭘 봐 이러고 그래요?
요즘은 그래요?
시작했다. 지원이 시작했어. 지원이가 시작했어. 지원이가 잡기 시작하면요. 예.
지원아 잠깐만. 형 역할이야. 나도 나이 44에서 그만하고 싶어. 싸움을 걸어야 될 거 아니니. 그래야 몇 분 챙길 거 아니야. 아,
몇 분 챙기다니.
아, 투전판에서 쌈을 붙여야 뭘 봤죠.
알았어요.
아, 예, 알았어요.
알았다니 다행이네요.
희준 군이 처음에 딱 마음을 열고 먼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뭐라고?
리더로서 힘든 점 없어?
본인도 리더다 이거죠.
없어 그랬어?
그래서 왜냐면 나는 내가 제일 팀에서 제일 큰 형이고 너가 아마 더 힘들 것 같다.
아, 그때 젝키는 사실 지원 씨가 제일 큰 형이었죠.
네, 저 혼자 네.
동생들이고 여기는 좀 동갑 친구들이 있었죠.
저 그리고 장우혁 씨 같은 경우는 형 같은 또 동갑이라서.
불편한 동갑.
아니 사실 근데 토니 씨는 어떻습니까? 사실 그 당시에도 그렇고 이렇게 좀 뭐 두 분은 서로 교류를 했는데.
저는 일단 젝스키스하고는 교류가 전혀 없었어요. 말 한 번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정말요?
네. 그리고 그 중에 가장 사실은 좀 불편한 사람이 은지원 씨였어요. 그러니까 동갑인데 리더잖아요.
뭔가.
근데 저는 어쨌든 계급이 없잖아요.
왜 계급이 없어요? 아, 왜 영어 선생님
아, 좀 약간 리더들.
아니, 솔직히 지원이 더 부담스러운 게 얘는 또 같은 외국인 출신이에요.
아, 맞아.
하와이. 외국인 플러스 리더까지 있으니까 조금 그 좀 있죠. 기분이 안 좋아요.
아니 어떻습니까? 데니안은 여기 동갑이에요?
네, 다 동갑이에요.
아, 다섯 분이 다 동갑이군요. 천명훈 씨까지.
네,
아, 그렇군요. 7, 8년.
네.
말띠 말띠.
말띠 말띠.
백말띠.
그렇군요.
아니, 백말이라니까. 아니라고 백말띠. 백말이라니까. 아니라고 백말띠.
몇 번을
한마디 했는데 왜 이렇게
제가 지금 보니까 여기에서의 천명훈 씨 입지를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순간
한마디 그렇죠. 아니 황말띠고.
아니, 백말인지 황말인지 아직 확실한 그 증거가 없어서.
황말이야.
황말이라니까. 90년생이 백말이라니까.
그게 어디냐고 자료가 황말이냐고.
다 나와. 다 나와. 지식인들이 다 알려줬어.
몇 년도부터.
자, 일단 저 우리 그 리더 둘이 치고 나가니까.
아니 저기 명훈 씨 거기 있지 말고 지포 알지도.
튀어나가요.
저희는 4시간만 말 안 하면 돼요.
괜찮아.
가고 싶다.
빌려드릴게요.
아니 NRG도 원래 근데 H.O.T 잡기 위해서 나온 그룹 아니었어요?
원래는 그랬죠.
네, 그죠.
네, 저희가 하모하모가 완전히 그 거시기가 되고.
네.
아, 이게 거지가 됐다고 아, 예, 예.
아니 거시기가 좀 되고.
아니 정확한 표현이셨던 것 같아요.
뭐가요?
거지 된 거예요. 아니 방금 지금 마음속에서 진정성 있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아, 거지 됐죠?
아니요. 아, 우리 명훈 씨 얘기를 한 그건 아니다.
거시기로 알아들으셨.
나는 지금
거지가 된 건 아니다.
마음속에 NRG 거지라는 거야.
아니, 해투 지금 오프닝부터 지금까지 제일 공감 가는 거지 됐죠.
아니에요.
아, 저 눈도 거지로 보여요, 계속.
H.O.T를 사실 잡으려고 NRG가 나온 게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 NRG가 나와서 한 달 만에 1위 후보를 통보를 받습니다. 근데 그날 IMF가 터져서 순위 제도가 아예 폐지가 되고 나죠. 폐지가 됐죠.
아, 노래 괜찮은 노래 굉장히 많았는데 NRG.
아니 정말 NRG가 처음 나왔을 때 이거는 되게 획기적인 거였어요.
네.
왜냐면 막 덤블링하고 막 그리고 노유민 씨 정말
맞아요.
인형같이 생겼어요.
이게 뭐 문성훈 씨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가 있을까 그 당시에. 그죠?
네. 근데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요. 저희 H.O.T 모두가 이제 밴에서 차에서 NRG랑 신인팀이 나왔다. 근데 그때는 저희가 다 이렇게 지켜봤어요. 사실 뒤에서는 되게 항상 뭐 아, 뭐 상관 안 해요 이랬지만 나오는 팀마다 이렇게 다 자세히 보긴 했는데
밴 안에서 늘상 염탐하고 그랬군요.
진짜 그랬어요. 근데 NRG가 딱 나왔는데 갑자기 유민이 얼굴이 화면에 이렇게 클로즈업이 딱 잡혔는데 저희 모두가 진짜
너무 예뻤어.
너무 예쁘게 비주얼이.
근데 어떻게 저렇게 생겼어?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 근데 우리 그때 밴에서 뭐 NRG만 본 게 아니라 젝스키스 컴백 탈 때도 봤어요. 근데 진짜 그때 긴장을 정말 많이 했었고 거기는 왠지 우혁이가 두 명 있는 것 같잖아요. 재덕이랑 재진이.
맞아.
저 뭐야 세다. 그리고 리더라고 해서 은지원 씨가 딱 해서 랩을 하는데 뭘 해도 상관없지만 뭘 해도 상관없지만 이거는 뭔가 강력한 랩이었어요. 뭔가 뭘 해도 상관없지만
순간 이게 무슨 뭔가 사냥개가 짖듯이
뭔가 나를 잡아먹을 것 같은 TV에서 나올 것 같은
짐승의 소리네, 짐승의 소리. 아니, 그 당시에 이런 짐승 같은 랩을 했어요?
대박이다.
그 짐승 같은 랩을?
약간 그런 거를 요구해가지고.
뭐예요?
뭐예요? 나 이건 잘 모르겠네.
한번 보여줘봐요.
날 떠나든 말든 뭘 해도 상관은 없지만.
One, two.
머리 뭐
머리 빡빡 깎는 건
머리 빡빡 깎는 건 난 견딜 수 없어.
견딜 수 없어.
그게 멋있었네.
다른 거예요, 약간.
우리 많이 따라했어요.
약간 짐승 랩 같은 그런 느낌.
진짜 셌고 그리고 G.O.D 첫 방도 저희가 봤어요. 아이돌 그룹 G.O.D가 나온다. 근데 H.O.T랑 좀 느낌이 비슷하잖아요. G.O.D. 야, 이 팀 진짜 아니 이름 중엔 최고 아니에요? 하느님이잖아요. 이름 자체가 하느님. 신이다 신. 이야, 이거 대박이다.
근데 한 살인자 5명 나온 줄 알았어.
이제 이렇게 검은 거 이렇게 맞아. 검은 포대. 맞아.
장의사 이게 저 코트 약간 언더테이커.
언더테이커. 아, 근데 그 코트를 입었을 때까지만 해도 아, 위협감이 들었어요. 그리고 뭔가 처음 음악 시작이 되게 슬프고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연예가 중계가 그 어디 한밤이었나?
한밤 TV 연예.
가요 프로에서 컴백을 안 하고 그 연예정보 프로에서 컴백을 했는데 그때 태우 씨의 모습은 지금은 멋있고 너무나 멋지지만
그거 정말 진짜 공감해요. 제가 그 당시에 그 60년을 이어라라고 자유선언 토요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먼 곳에 가서 이제 할아버지와 할머니 뭐 예, 메뚜기 예, G.O.D가 이제 신인 그룹이라고 그래서 왔어요.
아, 형 메뚜기! 그때.
네네.
그 이제 그 긴 코트 입고 어머님께 노래가 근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머님 짜장면.
노래는 정말 좋은데 제가 진짜 딱 한 사람 김태우 씨를 보고 아, 이 친구 때문에 안 돼. 내가 웬만하면 내가 안 하는데 진짜 저도 그 당시에 굉장히 힘들 때잖아요.
이런 얘기 웬만해서 안 하죠.
근데 G.O.D도 똑같이 저를 보면서 <laughs> 그죠?
정말 몸 쓴다.
우리가 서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서로.
아, 정말
메뚜기 탈 쓰고 야, 이 사람 누군지 모르지만 먹고 살기 힘들.
먹고 살기 힘들구나.
우리도 신인이지만 아, 이 사람처럼 되진 말아야겠다. 우리 열심히 해야겠다. 아니 사실 저 뭐 우리 그 뭐 젝키 얘기도 뭐 진짜 빠질 수 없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아까 NRG가 H.O.T를 잡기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했지만 이 젝키 H.O.T의 대항마로 이 기획사에서 젝키를 만들게 된 거죠.
기획을 한 거죠.
젝키가 H.O.T 때문에 그룹이 된 거죠.
원래는 듀엣으로 나오려고 했다면서요?
네, 강성훈 씨랑 저랑 니네 가수 하고 싶지 않냐 해서 제안을 해주셔서 좋다고. 그래서 듀엣으로 이제 구상을 하고 한국에 왔는데 H.O.T가 캔디로 빵 터져 있는.
온 거예요. 아, 이미.
네.
사실 그 당시 그 캔디가 떴을 때는 뭐 온 군데서 이 장갑과 모자,
지하철 타면 다 H.O.T였어요.
가방은 다 그 털가방에 뭐 예, 아버지도 서류 가방을 그걸로. 아버지도 우리 아버지도 털가방으로 서류 가방을 할 정도. 그 정도로 난리가 났어요.
길거리에 다 H.O.T 노래 다 나오고.
너무 신드롬이었어요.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야, 니네 듀엣 생각 접어라.
네.
안 되겠다. 한 명 더 추가해서 우린 여섯으로
여섯.
여섯 개 수정.
그래가지고 젝키가 결성된 거예요.
응답하라 1997이 딱 제 세대거든요.
네.
근데 정말로 그 반의 분위기가 어떻게 되면 본인들을 나타내는 색깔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우혁 씨 좋아하시는 분은 파란색만 쓰고 문희준 씨는 뭐 노란색 뭐 이렇게 다 나눠요.
NRG는요?
NRG는 덤블링.
천명훈 씨 좋아하는 분들 없어요?
제 친구 중에 한 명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걔도 정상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걔도 정상이 아니었어요.
그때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사실은 이제 여학생들이랑 말다툼하다 보면은 왜 H.O.T 팬인데 내가 거기다 대고 문희준 노래 엄청 못해 못생겼어 이러면 막 울고 그랬어요.
저기 죄송한데
예를 들어
원래 그런 얘기를 7년을 들어왔어요. 7년을. 그래서
예를 든 거예요.
제일 많이 울렸습니다.
제가 아우 순간 깜짝 놀랐어. 악몽이 떠올랐어.
예를 든 거예요.
아니 하필 예를 토니를 들어도 되는데.
침착하세요. 예를 든 거예요.
이미지 좋은 애들이 있는데.
근데 말싸움 많이 이겼습니다.
예,
예.
거는 싫어요.
희준이는 그런 말들이 글로 보여서 안 돼요.
거기 또 이거 옆에 다 보여요. 공감 막 187개.
이거 좋아요.
그게 다 글로 이렇게 보이니까 어우.
야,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사실 또 내노라 하는 젝키 또 H.O.T 뭐 이게 다 뭐 지금은 이 은퇴 예, 해체를 하게 된 거죠.
네.
아, 이게 사실 그때 저도 사실 그때는 아, 이거 참 아, 울기까지는 않지만
울었어요, 혹시? 그 느낌. 솔직히 얘기해봐요.
아버지가 털가방을 조용히 접어서 창고에 넣으셨죠. 이제 끝났구나.
추억의 상자.
철가방을 두 번 접어서 넣으셨죠. 아, 근데 사실 이게 H.O.T하고 또 젝키가 해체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G.O.D가 어떻게 보면 그 당시 통합을 했거든요. 거의 정말 이 국민 아이돌로 불리면서
육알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네가 올라가.
육알기가 원래는 H.O.T한테 먼저 들어왔던 프로그램이었어요.
맞아.
그것까지 했었어요.
H.O.T가 근데 안 했다면서요.
왜 안 했어요? 애를 싫어해요?
아니, 애 좋아하는데 약간 그때는 저희 신비주의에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신비주의.
가요 톱10을 하러 딱 오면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요. 미칠 것 같아. 진짜 방송 못할 정도로 배가 아파. 그러면 등촌동 가가지고 네, 거기 가서 화장실.
SBS. KBS 가요 톱10을 하는데 화장실을 등촌동 SBS로 간다.
등촌동 가서 네, 왜냐면 저희가 팬이 이쪽에 다 몰려 있을 때 다른 방송 가서 화장실 가고.
아, 근데 방송국에서 이렇게 같이 방송을 하면 복도를 지나가면 이렇게 마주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희준이는 안 보여요.
왜요?
아, 대기실에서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나와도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왜요?
야, 뭐
머리가 다 가려져 있으니까.
아, 근데
아니면 이거
죄송한데 아픔 보이셨어요?
저는 희준이 너는 벽에다 많이 쪘지? 아, 쪘지 많이.
내비게이션 있었던 거 아니에요, 이 안에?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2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진짜 제 인생의 5년은 옆을 거의 못 받은 거예요. 진짜로. 근데 사실 아니
말처럼.
이건데 이거 경주마 이거.
그만하세요. 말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아니 재석이 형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은 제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 정도인데 너무 세지 않습니까? 경주마는. 그래도 재밌었어요. 예, 경주마. 예.
어쨌든 근데
예, 아 근데 어쨌든 그런 정도의 신비주의에 빠져 있었던 시절이어서 예, 그래서 아 이거 조건에 맞으면 우리 하겠다.
그 당시는
일단 메이크업 다 하고 잘 때도 하고 그리고 일어났을 때 저희가 드라이를 하고 나서 아우 잘 잤다 이렇게 아우 잘 잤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피디님이 야 됐다 그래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야 됐다 그래.
근데 진짜 저희가 했으면요 그런 상황이 나왔을 거예요. 갑자기 새벽에 이제 아기는 깨잖아, 울잖아. 아, 애기 운다. 스타일리스트.
오케이. 그래, 재민아.
스타일리스트. 새벽 2시간, 3시간. 스타일리스트. 또 어떻게 보면 이 두 분의 이 좀 여러 가지가 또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은 사실 뭐 방송에서 이제 리얼한 모습들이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이제 뭐 많이 이렇게 좀 방송이 되고 하지만 그 당시 그렇죠.
뭐 자다 일어난 모습이라든지.
그 당시만 해도 사실 그런 방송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고 맞아요.
거의 처음이었었던 걸로 알고
거의 좀 예.
근데 그게 H.O.T가 안 되고 여러 가수들한테 이제 섭외가 갔는데 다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마침 이제 저희 사무실 실장님이 그 얘기를 듣고 저희는 1집 마무리한 상태였거든요.
네.
근데 뭐 사실 잘 안 됐어요.
그래요. 그냥 뭐.
그때 신인 네 팀이 있었는데 원타임, 코요태,
옛날 생각난다.
샤! 그리고 G.O.D였어요. 근데 우리가
앞에 지금 함성이 좀.
옛날 생각 막 나요.
그러니까.
앨범 판매도 제일 꼴등이었고 저희만 신인상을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사무실에서는 아, 그래서 노래만 알려졌죠.
노래는 그래도 많이 알려졌는데. 네.
그러면 이 집도 안 할 수도 있었네. 야, 접자 그럴 수 있겠어.
이 집을 하고 안 되면 접자였어요. 그러니까 실장님이 그 얘기를 듣고 저희는 다 벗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하라는 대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 한번 해봐 하고 이제 단발로 1회만.
맞아요.
빵 터지지.
말 그대로 첫 해 나가고 이 뭐 반응이 폭발적이면서 말 그대로 난리가 났죠.
네.
예, 그러면서 이제 G.O.D가 그 이후에 또 앨범 2집을 냈는데 그게 그냥
빵!
초대박
애수로 빵 터졌지.
초대박이 난 거죠. 초대박이.
아니 우리는 이유를 얘기했는데 해체한 이유를 왜 해체했어요?
아, 우리요? 저희는 그냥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공식적으로 해체하진 않지 않았나?
아, 저희는 지금도 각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각자 활동을 거의 13년째인가요?
아, 유닛 활동
지금 유닛으로
해체가 아니라 유닛 활동 중이에요.
예.
유닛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리저리 팀을 돌아다니면서 외국인 역할만 계속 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사실은 지금 뭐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그렇다면 그 당시에 이렇게 좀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마지막 무대.
근데 저희가 마지막 무대를 마지막 무대인지 몰랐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지금 또 재계약을 하느냐 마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회사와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기사가 이제 H.O.T가 해체할 수도 있다는 기사를 저희가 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닌데 우리는 그렇지 않은데 계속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주경기장에서 콘서트를 했어요. 거기서 이제 저희는 절대 이렇게 뭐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 이야기였어요. 딱 팬들 앞에서. 그리고 나서 진짜로 이렇게 행보를 다르게 가게 되고 JTL로 또 활동하시고 저는 또 아 그래 이렇게 각자의 길을 간다면 그래 나도 락을 하면서 인정을 락을 하면서 인정을
락 얘기 나오네. 이제 락 얘기 나와.
약간 신비주의의 그런 끝 락커로 내가 신비주의의 끝. 내가 진짜
이제 머리를 이렇게 기르고
난 거리만 지나가는 사람들이 우와 하는 뭔가 정말 아 그냥 거리를 못 다녔어.
아니 어쨌든 근데 이 제키 우리 은지원 씨가 그 고별 무대 기억이 난다고.
네. 저도 드림 콘서트가 마지막 무대였어요.
아, 제키도.
공식 석상 자리에서는. 근데 여기가 마지막 무대입니다 얘기는 안 했는데 어떻게 다들 이제 짐작을 하시고 저희 팬들도 되게 막 슬퍼하고 막 그런 거는 뭐 너무나 공감하고 저희들도 미안해하고 막 이러고 있는 와중에 화면에 이렇게 딱 잡혔는데 다른 팬들도 같이 울어주는 거예요.
네. 맞아. 아, 그거 뭉클하겠어요.
네, G.O.D 하늘색 풍선을 들고 있는 팬들도 같이 눈물을 흘려주고 아쉬워해주고 그거 보니까 또 팬들이 슬퍼하는 것보다 뭔가 다른 이 아픔이 딱 있더라고요.
희준 씨는 또 락으로, 또 은지원 씨는 또 힙합으로.
아, 저는 힙합.
우리 혹시 토니 씨는 뭐 약간 그러면서도 뭐
불어를 배워볼 생각.
그래. 일본어도 배우고.
다른
꼭 영어를 많은 언어를 구사해서.
그러니까 제가 여러 팀을 전전긍긍하면서 <laughs> 뭐 외국인으로 활동을 했지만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제 음악 생활을 한번 쫙 되돌아봤어요.
네.
나는 정말 무엇을 했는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장르가 있긴 있더라고요. 저만의.
뭐예요?
네. 저는 댄스인데 항상 우울한 댄스.
마이너 댄스.
슬픈 거.
네, 좀 울 댄스더라고요.
울 댄스.
제 모든 노래들이 다 사랑은 가질 수 없을 때 더 아름답다.
아니 왜요?
널 사랑하고 갖게 될 꿈꾸던 그날은 너를 네, 이런 이제 또 이런 멜로디고
좋은데.
팝상 밝잖아요.
그것 때문에 제가 탑스타를 시도를 해본 거예요. 나는 이제 좀 밝아보자.
그랬어요.
하지만 굉장히 크게 실패를 했어요.
노래는 밝았지만 내가 슬퍼지는 결과였군요.
싸이가 써준 거잖아요.
네, 싸이 씨가 써주신 곡인데
이번 미니 앨범에 지원이가 피처링 또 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네. 제가 사실 앨범을 냈습니다.
좋네, 좋아.
앨범을 냈는데 지원 씨가 또 피처링도 해주고.
예.
근데 그 노래도 근데 그 노래가 사실은 데모가 되게 밝았어요.
밝아요?
막 오늘 같은 날은 잊지 이런 밝은 노래인데 제가 딱 부르고 녹음이 되니까 오늘
네.
비 오는 것 같아, 비. 비 오는 것 같아, 지금.
요즘 또 장마철이라 그런지 몰라도.
요즘에 잘 맞네.
습기가 많게 느껴지네요.
G.O.D도 또 어떻습니까?
예. G.O.D는 기자회견까지 했죠.
혹시 기억이 나세요? 어떤 생각이?
저희는 마지막 공연이 저희 콘서트였어요. 마지막 콘서트. 정말 20회 중에 20회 마지막 콘서트 때 알잖아요. 순서가. 아, 끝이 왔구나. 그때부터 이제 거기 있던 몇천 명의 팬들이 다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늘 속으로라는 곡이 있어요. 마지막을 알리는 좀 그런 스타일의 노래인데 사실 저희는 잘 못 불렀어요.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눈이 좀 촉촉해지네요.
네. 근데 팬들이 울면서 같이 예, 오히려 팬들이 그 노래를 불러줬었거든요. 네. 근데 그 이후에 저는 되게 좀 슬럼프의 기간이 시작됐어요. 태우는 이제 바로 또 솔로 앨범 내고, 그리고 호영이도 앨범 내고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데 저는 아, 난 뭘 해야 되는 건가?
솔로 앨범이.
근데 저는 그때 전부터 이제 연기의 꿈이 있었으니까 나 연기하고 싶어요. 근데 딱 반으로 나뉘더라고. 하지 마. 넌 연기랑 안 어울려. 반.
절대 하지 마.
절대 하지 마. 넌 그냥 음악해.
하지 마와 절대 하지 마였어요?
<laughs>
아, 반반 나왔다고.
절대 하지 마와
하지 마와 절대 하지 마.
그동안 좀 모아놓은 돈이 있으면 마음의 여유라도 좀 있지 않을까요? 명훈
돈을 좀 많이 모아놓았지 않았을까요? 어떻을까요?
콘서트도 많이 하고 그러면 좀 마음에 좀 양식이 있으면 뭐.
그때는 금전적으로 힘들진 않았어요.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다행이네. 명훈 씨는?
저희는 금전적으로 되게 힘들었고요.
아, 명훈 씨도 사실 그 NRG가 어떻게 해체가 된 건가요?
저희는 공식적으로 뭐 해체 뭐 그런 뭐 여력도 없었고요. 마지막으로 했던 그 마지막 공연이 아마 그 강원도 건어물 축제. 건어물 축제.
이거 건어물. 마지막 무대가 상당히 특별한데요.
굉장히 건조한데요.
아, 무슨 체육관.
메마른.
예, 콘서트장.
행사에서 좀 돈을 받으니까 기분은 좋았는데 뭔가 조금 씁쓸한 게 좀 있지 않아요?
우리가 알기로는 NRG는 사실 한류의 시초고요. 중국 시장을 개척했고 막 우리가 밖에서 국내에서 보기에는 엄청난 돈을 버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막 그러면은 해체를 해도 좀 여유가 있지 않을까. 예.
아, 생각보다 조금 <clears throat> 없었어요. 예. 그 중국 할 때도 그때는 거의 시스템이 조금 좀 예, 조금 시스템이 좀
갖춰지지 않았을 때라.
바로도 9, 얘네가 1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갖춰지지가 않아서 예, 사기 같은 것도 조금 있었고 거의 좀 개척 말 그대로 진짜 개척하다시피 거의 뭐 맨땅에 헤딩하듯이.
아니 각자 뭐 어떤 생각을 뭐 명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예능 쪽에 일찍 손을 좀 네, 좀 많이 하면서 그때 꿈이 아 약간 주영훈 형님이나 아니면 지금 약간 종신 형님처럼 좀 음악과 예능을 좀 다 같이 하는 예, 좀 하고.
아, 예능을 하셨죠. 예. 동시에. 요즘 요거랑 딴 얘기인데 시계를 차고 오셨는데 1시간 전부터 계속 12시 15분이거든요.
네네. 예, 예.
약이 왜 그런 거예요?
와, 예리하다. 와.
팔찌요, 팔찌.
약이 없어가지고.
왜 찬 거야?
예, 액세서리로.
아, 저 명훈 씨가 보니까 약간의 허세가 있네요. 좀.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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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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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